중국은 현재 희토류를 무기화하고 있으며 이는 국제사회에 큰 충격을 주고 있다. 희토류는 현대 기술의 필수 요소로 전자제품, 전기차, 항공기 등 다양한 산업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된다. 이러한 자원에 대한 중국의 통제는 각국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중국이 희토류 수출 규제를 강화하면서 각국은 이에 대한 대응책을 모색하고 있다. 일본, 미국, 유럽연합 등 주요 경제권들은 희토류 공급망의 다변화를 위해 힘쓰고 있으며 대체 자원 개발에도 착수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은 예상보다 더디고 새로운 공급망을 구축하는 데에는 시간과 자원이 소모될 수밖에 없다. 희토류의 무기화는 국제경제의 불확실성을 더욱 악화시키고 있다. 기업들은 희토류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할 경우 생산 라인의 차질을 우려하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공급망의 붕괴로 이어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따라서 각국 정부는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한 정책을 서둘러 마련하고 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희토류의 중요성이 더욱 드러나고 있다. 각국은 기술 연대 및 협력을 통해 희토류 자원의 안정성을 확보하려 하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경제의 미래를 좌우할 기본적인 요소가 되고 있다. 투자자와 기업들은 이 새로운 동향에 집중하면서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할 것이다. 희토류 자원의 안정적 확보는 단순한 경제적 필요를 넘어 전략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 국가 안보와도 관련된 문제로 각국은 기술 자립 및 자체 생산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러한 맥락에서 중국의 정책 변화는 세계 모든 경제 주체에게 영향을 미치는 글로벌 이슈로 자리 잡았다. 결국 중국의 희토류 무기화와 수출 규제는 국제 경제의 복잡한 양상을 더욱 드러내며 각국의 대응 전략이 절실한 시점에 이르렀다. 모든 산업이 연관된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국가 간 협력이 필수적이며 희토류 자원의 민주화를 위한 국제적인 노력이 필요하다.